예, 재밌긴 한데 롤 이거 언제 봐요 이거. 아니 롤 못해요. 족간이 미안해. SCP들아 족간이 미안해. 잠시만. 구미호 이등병 뭐야? 저기요, 나 혼자밖에 없는데요. 구미호 씨발 이등병인데 나 혼자잖아. 야, 일단 가자. 마. 아, 근데 씨발 나 병장인데 뭐하고 있냐? 뭐야, 뭐야, 왜 끝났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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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끝나? 나 이제 시작했다가 끝나지 않대. 나 이제 시작했단 말이야. 뭐야 씨발, 갑자기 시설 경비? 나 경비 재미없는데? 병신 선 넘네? 야, 이거 키 못 외울 수도 오, 깜짝아.
뭐야?
일단 이상 계속 따라가면서 그 강화하는 대로 가야 될 것 같아. 분명히 카드키 강화해야 된다고 들었는데. 야, 뭔 소리 들리는데? 야, 째껴 째껴 째껴. 씨발 살려줘. 어, 깜짝아. 어, 놀랬어.
사고 있어, 사고 있어.
에? 네?
사고 있다고요, 사고.
사고요?
사고 엘베 A로 내려갔어요. 엘베 A로.
오케이.
사고 엘베 A로 내려갔어요.
구육방 찾았어요, 구육방 찾았어.
잠깐만, 안 들리는데? 아니, 안 들려! 뭐라는지! 저, 이거 뭐라는지. 일단 안에 들어가라는 거겠지? 뭘 해야 되는 거야? 체크포인트 1853. 권한 필요. 설정해. 그러니까 씨발 내가 그 설정이란 걸 할 줄 모른다고. 거기다 야, 너무 어두운데? 야, 이거 여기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돼요? 이거 뭐야? 이미 누구 죽었잖아.
드실래요?
네?
드세요, 드세요.
아, 이상하다. 잘 안 들려. 아, 잘 안 들려. 어?
제 말 잘 안 들리세요?
아, 지금 제 헤드셋이 이상한지 모르는데 말이 다 안 들려요, 잘.
아,
그리고 저 이 게임 처음 해봐요. 이 게임 처음 해봐가지고 잘 모르겠어요. 뭐야, 디기그 민원?
뭐야, 누가 먹었네? 그 카드 먹으신 분 나갑시다. 죄수 한 명 있으니까.
예. 그 구성구방 쪽으로 오세요. 구성구방 쪽으로.
아, 씨발. 어! 어! 한글 못 있냐고?
탄핵 성덕이
됐다. 어. 야.
죄수 데리고 계신 분 구성구방으로 오세요.
여기 저기 뭐 저 얘가 그 079인가? CCTV. 아, 18 939 개새끼야! 아, 이거 너무 어려워. 이거 너무 어려워.
수류탄 장식이?
됐다, 뻑. 아, 좆됐다. 야, 이거 야바이거든? 이거 도박이거든? 이거 도박이야. 아! 혼돈이다.
고스트파가 오케이, nice.
아이고. 아씨, 아, 몰라, 달려. 어, 살았다! 어, 여기구나. 해탈까지 열렸다. 아, 미친, 저거 왜 꼬라봤어, 이 개새끼야! 아, 누가 꼬라본 거야, 저거!
1분 안에 다 죽고 1분 안에 다 죽어.
그거 flag!
A로 할 걸, A로 할 걸, A로 할 걸.
그거 flag, 미친! 아, 저 새끼 뭐야! 야, 문 부순다, 저 또라이 새끼. 으악! 또 096이야! 또 096! 아, 또 부활했어, 샹!
Force Unit Epsilon 11, designated Golf 17, has entered.
아, 또 들어갔어! 와, 나는 나라의 노예다!
Proceed with standard evacuation protocol.
나는 나라의 노예입니다!
이거 아 공격만 없으면
Destination. Awaiting recontainment of 4 SCP subjects.
빡세다.
이거 어떻게 이기지?
이거 096 어떻게 한 명만 본 다음에 폭주 끝나? 해도.
한 명만 보면 돼요, 한 명만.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시발.
SCP-106 contained successfully. Containment Unit Papa 17.
살았다, 살았다.
Light containment zone is locked down and ready for this has now begun.
님, 제가 살아서 돌아왔어요.
아, 살아 계셨군요.
내가 할배 방에서
난 나라의 노예다!
너님을 따라갔더니
으아, 나는 나라의 노예다!
이야. 아니, 이거 79 양심이 없다니까.
되려나? 곤란하긴 한데. 아, 096 맞고 또 096이야, 또! 또!
Containment Unit Golf 17.
할배한테서 살아남고 구르기한테서도 살아남았다. 아, 할배한테 살아남았다.
어, 096 죽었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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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Shut up!
어차피 인생은 한 방이야. 아, 저 079 슬슬 격리시켜야 될 때 됐는데. 안 들려? 이거 무전기 지직거리는 소리 때문에.
좀 타면 안 될 텐데? 애들 모으고 타요. 둘이서 뭐해? 셋이서 셋이서 구상구 어떻게 잡아요? 애초에 상식적으로.
나 혼자 가기 무섭단 말이야.
아이씨.
나 혼자 가기 무섭단 말이야.
적어도 셋이서 가자, 셋이서. 939 격리하는 거잖아. Oh, shit.
없는데?
아이,
뭐야 이거?
뭐야, 없잖아. 어, 쬐다. 쬐다. 야, 야, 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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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clears throat> 나에게 지금 완벽한 계획이 있어. 일단 올라가자, 다시.
가자.
어차피 나는
가자.
뭐야 이거?
뭐야, 전정, 전정, 전정. 야, 소등, 소등, 소등 시간 있겠습니까? 오, 오! 오, 야. 이거 맞습니까?
윙.
야, 시체 많은 거 봐라.
여기 있니? 없다.
저기 포탈 만들어놨네. 저 싸가지 없는.
79
아씨, 잠겼어, 씨.
아, 내 눈!
오우, 야, 폭발했는데도 거기 그 자리 가만히 서 있는 거.
네.
저런 카리스마가 있어야 이제 대위를 하는 거야.
11, designated Victor 2, has entered the facility. All remaining personnel are advised to proceed with standard evacuation protocols until reaches your destination.
어, 아니야? 아씨, 없는데? 야, 대체 애들 다 어디 갔냐, 쟤네? 없어.
Awaiting recontainment of 2 SCP.
어, 795으로?
부산 쪽에 안 온 것 같은데요?
아, 좆됐다. 핵 발사한다. 아씨. 아, 야, 구미호. 아, 구미호 놈들. 아! 아, 구미호. 아, 이거 아니야. 어차피 나라의 노예가 된 거 이 한 몸 바쳐서 이곳을 멸망한다.
이 뭔 개소리야!
이 몸이 죽고 죽어 100번 고쳐 죽어. 아씨, 얼른.
SCP-939
아, 얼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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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른.
containment
<clears throat> 제발 얼른, 얼른. 어, 대위님 나이스 샷. 어, 대위님 오늘따라 그 머리가 더 반짝이시지 말입니다.
댕댕이곰 여기 왜 있냐?
째껴, 째껴.
charge in 3, 2, 1.
이겼다.
SCP.
와, 이겼다. 아, 야, 나갈래. 이거 아야. 이거 아니야. 아, 이 게임 너무 무서워. 아, 이 게임 너무 무서워. 뉴비한테 너무 매정해. 네, 영상을 보긴 했는데
허허, 이거 그냥 망.
야, 영상에서 막 밥 아저씨 마냥 참 쉽죠? 이렇게 하면 됩니다. 어때요? 참 쉽죠? 이러는데 아, 막상 하니까
체포
저런 거 보는 것보다 예.
탄류를 들고 있다면 체포가 되지 않습니다.
예. 예.
무기 조작 방법입니다. 맵을 돌아다니다 보면 parts 기기가 있습니다. 이 키를 눌러 활성화한 뒤.
아.